존경하는 김태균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김영록 도지사님과 김대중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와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따뜻한 매실의 고장 박경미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전남의 송전선로와 변전설비 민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력 생산과 송전, 변전 설비는 국가 경제를 떠받치는 필수 기반 시설입니다. 그러나 필수 시설이라는 이유만으로 특정 지역의 주민에게 전가하는 구조는 개선되어야 합니다. 광양읍 사곡리를 비롯한 전라남도 곳곳에는 30년 이상 송전선로와 변전설비가 마을 인근에 설치된 채 운영되어 온 지역이 적지 않습니다. 마을 지역의 주민들은 전자파에 대한 불안은 물론 경관 훼손과 토지 이용 제한, 주거 농업 환경 악화, 부동산 가치 하락 등 실질적인 재산권, 건강권, 생존권 침해와 생활 피해를 오랜 기간 감내해 왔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과거의 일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한국 표출자로 보시면 한국전력공사가 광양 사곡 일대에 4개 노선의 송전선로 신설, 증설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광양시의 광양읍, 봉강, 옥룡, 옥곡, 진상, 이장 70명이 참석한 설명회에서 사업 전면 재검토를 요구하며 집단 반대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구체적인 자료 제시 없이 구두 설명에 그친 절차에 대해 주민들은 강한 불신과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민원을 넘어 피해를 겪고 있는 지역에 전력 인프라를 집중시키는 구조 자체에 대한 문제입니다. 제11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은 향후 송변전설비 증설이 불가피함을 명확히 하고 있으며 전력 수요가 급증하는 수도권과 산업단지 재생에너지 직접 지역 등 호남권을 중심으로 한 계통 안정성 확보를 위해 송전선로와 변전소를 단계적으로 확충해야 할 시점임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산에너지법에 따른 지산지소 확대와 전력망 특별법 논의 과정에서 지역 주민 수용성 문제와 전력 수급 필요성이 동시에 제기되고 있는 지금 특정 지역에만 희생을 강요하는 방식은 지속 가능한 에너지 발전 정책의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다른 지역에서도 송전선로 증설과 지중화 추진 등 전기요금 차등화, 피해 지역에 대한 보상 확대를 공식적으로 요구하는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력 인프라로 인한 지역 피해에 대해 지방의회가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흐름이 형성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전라남도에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첫째, 송전선로와 변전설비 인근 지역에 대한 주민 피해를 전면 재조사해야 합니다. 둘째, 변전설비 원칙적으로 마을 외곽에 설치하고 마을과 인접한 송전선로와 송전탑은 단계적으로 지중화를 적극 추진해야 합니다. 셋째, 입지 선정 과정의 민주성과 투명성을 강화해야 합니다. 넷째, 전력 생산과 송전 부담을 감내하는 지역에 대한 정당한 보상 체계를 도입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송전선로와 변전설비 문제는 단순한 시설 문제가 아닙니다. 주민의 삶의 질과 안전, 재산권, 그리고 지역 간 형평성의 문제입니다. 전라남도는 주민 보호와 지역 상생을 중심에 둔 에너지 행정으로 전환해야 합니다. 지역 주민들의 재산권, 건강권, 생존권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